그래요? 이건 일찍 잡을 수도 있으니까 아줌마한테는 미안하지만 챙겨줄게요. 은근히 소울도 많이 주십니다. 쪽으로 올라가서 정리하고. 오, 제대로 맞았네요. 피 채워주고요. 초반에 체력을 안 찍는 이유가 에스트가 많이 안 차가지고 효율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죠? 골드한테 딜이 얼마나 들어갔는지. 아모레 빛의 검이요? 그게 뭐죠? 인간 송진 발랐을 때 검은색으로 나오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어둠 변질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데몬류가 잘 통합니다. 아모레 빛의 검? 그게 뭐지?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요루시카 노가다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공략 보고 게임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한 루트만 알아요. 전문가 잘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쉽네요. 제가 잘 몰라서. 아모레 빛의 검이라. 그게 변질인가요? 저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서.
아니면 암수 같은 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모르겠다. 저도 모르겠네요. 잘. 그거는 잘 몰라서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. 아, 죽는다, 죽는다. 오, 오, 아슬아슬했다. 아, 혹시 암흑화염 형태인가요? 마법 인첸이면은 왠지 그거랑 비슷할 것 같아. 오닉스 블레이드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. 써보질 않아서 제가 뭐라고 딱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다. 그래요? 좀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그 인첸 시키면 그 무기에 스탯이 올라가긴 하거든요. 그걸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? 아, 보라색이에요? 보라색이라. 보라색이면은 암흑 쪽일 것 같은데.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그런 속성을 써본 적이 거의 없어서. 제가 그 뭐야, 평탄이라고 그러나? 그 작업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그래서 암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몰라요. 암흑, 분화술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도 있던데.
오, 죽었다. 강아지가 제일 싫어, 방패 없을 때. 좀 방심했죠. 아, 그나저나 체력이 떨어지면 또 체력을 안 올려서 체력을 한 번 죽으면 또 체력이 떨어진 상태로 진행을 해야 돼서 귀찮은데. 엄청 따라오네. 엄마? 저기 또 붙었다. 빨리. 아, 잘 안 풀리네. 안전하게 가겠습니다. 새벽이라서 좀 최대한 빨리 달려보려고 서두르다 보니까 더 죽는 것 같네요. 안전하게 하고 갈게요. 뛰어서 강아지 유도하고 내려찍기. 무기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타도는 제가 안 올렸어요, 한 번도. 타도로 하는 거 보시고 싶으면 타도로 플레이를 해볼까요? 아직 스탯을 따로 안 찍어서. 타도 제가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잘 모르겠네요. 플레이를 하긴 했었는데 아마 안 올렸을 거예요. 제가 그 켠왕할 때만 올리는데 타도로 켠왕을 한 적이 있나? 보시고 싶으셔서 그러시는 거면은 지금 타도로 풀 전환을 해도 되긴 돼요. 어차피 보시는 분들도 몇 분 없으니까. 엄마?
타도도 하나 없으면 하나 만들어서 올려야겠다. 제가 아마 안 올렸을 거예요. 그 타도 패링 연습한다고 제가 꽤 오래 걸렸었거든요. 타도로 플레이하는 게. 안 올렸네요. 안 올린 것 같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. 타도 패링 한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유튜브에는 안 올렸던 것 같아요. 4시간 안쪽 영상만 올리거든요, 보통. 일단 이쪽에 달리고 가고. 이거 2를 하다가 와서 그런가? 감이 안 되지. 감이 좀 없는 것 같지? 지크벨트는 미안하지만 버려두기로 했어요. 필요할 때는 구하는데, 그 단검이라든지 세스타스 플레이할 때는 수린의 반지가 필요해서 그때는 가는데 보통 잘 안 갑니다. 보통 그쪽 가는 게 그것 때문에 가죠. 반지 때문에. 근데 지금 그 반지 두 개를 다 안 쓸 거라서.
오, 아파. 넉백 튕겨나가지가 않네요, 이 무기가. 스탯을 올리면 좀 강해질 것 같기도 해요. 엄마? 어? 이게 체력 채우고 가야겠다. 스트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초문방패를 쓰는 게 낫겠죠. 프린의 반지를 안 쓸 때는 초문의 방패를 보통 집는 편이에요. 프린의 반지를 쓰면은 그 방패 무게가 상당히 커가지고 길이 많이 빠지는데, 상단도는 일단은 무게를 한 50%대 유지하면서 플레이를 할 것 같아서 초문방패를 구하고 갈게요. 초문방패를 들고 한 50%대 유지하는 수준에서 방어구를 착용을 할게요. 이제 한 70% 맞춰주면 되네요. 딱히 어울리는 장비가 없어가지고 방어구를 왠지 얘도 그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 그 무엇이냐, 심연의 감시자 세트가 잘 어울리겠죠, 쌍도에는. 왠지 방패를 매면은 자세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잘 안 쓰는 편인데.